캐시 나있다죠. 자, 봅시다. 비트코인캐시 장 시작 전에 일단 나있다 외치고 가자. 장 시작 전에 나있다 외치고 갑니다. 3월 21일 날 드렸어요. 60만 6,300원대 이렇게 이제 2분할 여기 뭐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까지 눌렀다 갔어요. 2분할 들어가시면 된다. 분할로 좀 들어가시면 되고 1차 진입하시고 2차 58만원 밑으로 좀 들어가셔라. 손절은 56만원이다. 그 손절가는 이탈 안 했습니다. 그리고 반등시 80만원까지 갈 자리 있습니다. 지금 80만원 뭐 찍진 않았습니다만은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고 거의 뭐 30% 가까이 수익 나오고 있죠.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영보화학이요. 어제 종목이었어요. 어제 드렸는데 어제 안 갔어. 3월 27일 영보화학 3,500원 아침에 영보화학을 드렸어요. 눌릴 때. 그래서 이제 어제 눌렸다가 한번 가줄 걸로 기대를 했는데 어제는 안 가고 오늘 올라갑니다. 항상 이렇게 스윙이 되는 자리에서 하니까 빠르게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영보화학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내려가던 흐름이 이제 얼마 전에 바뀐 거란 말이에요. 강하게 거래 터지면서 0, 4예요. 앞전에 언덕을 강하게 거래가 터지면서 뛰어넘어주고 차자리 조정거래량도 괜찮네요. 이런 애들 야금야금 야금 이제부터 이렇게 모아가면 되겠죠. 해볼 수 있겠지. 손절 어딥니까? 5230원만 이탈 안 하면 되죠. 스윙 해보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은 여기에서 우리가 의심을 좀 해야 돼요. 고점에서 최대 거래가 터졌습니다. 차트를 크게 보시면 고점에서 최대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이게 뭐 나중에 더 가기 위한 큰 그림에서의 매집봉인지 그건 몰라요. 하지만 다만 우리는 아, 여기서 한번 털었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세력이 아닌 이상 이게 매집봉인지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털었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박스도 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털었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거고, 내려가는 흐름이 바뀌지도 않았어요. 아직 바뀌지 않았고요. 공구리가 쳐져 있지도 않습니다. 굳이 이런 종목을 지금 할 이유는 없어요. 차라리 공구리를 치고 올라오고 나서 그때 보는 게 좋습니다. 물론 오늘 변곡이 나오는 모습이니까 오늘 내가 시가를 딱 그 단타 손절을 잡고 하겠다. 가능은 해요. 하실 수 있습니다. 있지만 굳이 지금 이런 자리 들어갈 이유는 없다라는 거예요. 올라오고 나서 보셔도 됩니다. 자, 내려가는 흐름 뚫고 나오려는 자리, 애가 뭐 5거래일 위출발은 아니에요.
뭐 애가 오늘 가주면 좋은 거고, 하지만 스윙은 가능한 자리, 당장이라도 뚫고 나갈 수 있는 자리, 이 자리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 그죠? 가능해요. 자, 여러분들 뭐 이거 오늘 가면 thank you고 안 가도 스윙 가능. 빛샘전자 해보실 수 있습니다. 3월 18일 날 드린 건데, 자, 이거 제가 뭐라 그랬냐면요. 박스를 뚫었기 때문에 이게 깨지면 단기 매물이 되지만 뚫어주면 더 간다, 이렇게 보는 거라 그랬어요. 자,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18일 날 드리고 이제 열흘 지났습니다. 뭐 주말 쉬고 빼고 하면은 뭐 한 8일이야, 8일. 열흘 안에 10% 이렇게 이상 수익 나면 괜찮지 않습니까? 앞전에 화살표 두 개 떠 있고 오늘 요 화살표 뚫어주는 자리잖아. 단타 스윙 다 됩니다. 해볼 수 있어요. 올라가면 일단 9,500원까지 올라갈 자리 있습니다. 9,500원까지 가면 얼마입니까? 10%예요, 10%. 애도 10% 먹을 자리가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분봉도 좋고요. 지금 해보실 수 있습니다. 에코캡 여기 뚫고 나면 보셔야 하는데, 야 오늘 뚫고 나오네. 야, 그러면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 추격을 하면 안 되죠. 예전에 에코캡 분석을 해드릴 때 아직은 이 자리는 안 좋고 뚫고 나오고 보면 된다. 요 최소한 요 박스 공구리라도 쳐야 된다. 매집봉 만들고 빠질 겁니다. 당연하지. 첫 번째 찌르러 가는 자리니까. 그러면은 이제 61선 위로 올라오고 가장 좋은 건 112일선까지 안착을 해주는 게 더 좋은 건데 흐름이 좋아지고 매집봉이 만들어졌구나. 우리는 이것만 파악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에코캡이 안 좋았었는데 오늘 거래가 터지는 매집봉이 나오면서 흐름을 바꾸려고 시도를 한번 했고 좋아지려고 하는구나. 그러면은 이제 이런 애들이 다음에 이렇게 눌릴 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굳이 지금 추격하는 게 아니라. 오케이? 애경산업을 보시면은 큰 그림에서 바닥권이고요. 계속해서 쭉 내려오던 흐름이 여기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바뀐 겁니다. 큰 그림에서는 박스권이다. 여기에서부터 이제 박스가 형성이 된 거고, 지금 자리는 박스권의 뭐 약간 이제 중간 자리인데 보시면 저점이 올라갔다. 이런 우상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에서 잘 올라가던 흐름이 있었고 이게 깨지고 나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흐름이었는데 요 흐름을, 자, 이 흐름을 이제 다시 한번 바꿔주려고 하고 있어요. 요거 돌아가고 나면은 좋겠죠. 지금도 뭐 모아갈 수는 있는 자리인데 이 흐름 바뀌고 나서 보셔도 괜찮습니다. 스윙 가능하고요. 여기서 방향을 틀면 애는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요 방향으로 간다고요. 0, 차, 0.
그러면은 어디까지입니까? 박스 상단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 박스 상단이 어디예요? 약 26,500원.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좀 뭐 무거운 종목이니까 빠르게 올라가진 않겠지만 느긋하게 보시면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컨택이 거래 터진 음봉을 잡았네요. 분봉상에서. 자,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아침에는 뭐 놓쳤다 하더라도, 자, 보시면은 컨택이 요 앞에 거래 터진 음봉, 거래가 터진 음봉이 나오면은 돌아갈 확률이 높다. 그런데 바로 잡아줬어요. 더 올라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다음 저항대인 약 한 19,000원을 향해서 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거래 터진 음봉 잡았기 때문에 해보실 분들 1차, 2차 들어가시면 되겠고, 단타 손절은 어딥니까? 변곡 여기 잡고 하시면 되죠. 17,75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 컨텍 VI. 자, 19,700원 저항대 19,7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컨텍 잡으신 분들 개꿀! 컨택이 개나 있다. 요거 좋네 여러분들. 왜냐면 0이 나오고 위에서 이제 박스인데, 자, 그 패턴 보시면 되죠. 0이 나왔어요. 그리고 위에서 이제 박스 쳤습니다. 깨지면 단기 매물이야. 뚫으면 간다. 현대 비엔지스틸하고 같은 그림인 거죠. HDC랩스도 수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깨지면은 이제 단기 매물이라 시간이 걸릴 수 있는 거지만 위로 뚫어졌기 때문에 위로 더 가겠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예요. 앞에 거래 터진 매집봉들도 있고요. 그러면 1차적으로 꼬리의 중간가 9,000원 많이 가주면은 9,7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란 말이에요. 자, 한미사이언스 매수 가능한 자리. 자, 경영권 분쟁 이슈도 있고 이제 박스권 올라오는데, 자, 분봉 파로마 자리 앞전에 파로마 여기 뚫어주면, 여기 뚫고 나오면 다음 눌림에서 할 수 있다. 아시겠죠? 44,000원. 내려올지 모르겠다. 한번 봅시다. 44,000원 밑으로 들어가면 돼요. 에이씨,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일선 꼬리는 다였는데 내려와, 이씨. 내려와! 그렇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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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44,000원 밑으로. 항상 눌림에 잡아야 된단 말이야. 눌림에. 그렇지. 자, 44,000원 밑으로 내려오죠. 내려온다니까. 체결됐으면 이제 올라가! 외쳐야지.
항상 우리가 눌림에 잡아야 되는 이유는 간단해요. 손절이 짧고 깨졌을 때 손절이 짧아지고 올라가면 수익은 커지니까. 근데 0에 잡으면은 이탈했을 때는 손절도 길어지고 수익이 나도 짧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눌림에 잡아야 장점이 많단 말이야. 그죠? 자, 44,000원 체결됐으면 올라가! <laughs> 외쳐야지. 밑으로 체결됐으면. 아, 하리님 못 잡았어? 까비. 따님은 잡았어? 잡았어, 안 잡았어? 6%. 자, 축하드립니다. 자, 분봉 8호마, 앞전에 8호마 자리 뚫어주고 눌리면은 잡아야 된다. 나 있다. 축하드. 야, 뭐, 씨, 또 5분 만에 6%야? 반 팔어. 바로 올라가주면은 감사합니다. 그러고 반 파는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5분도 안 걸렸어요. <laughs> 2초 만에 6%. <laughs> 축하드립니다.